인간관계라는 걸 맺을 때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를 알고 있습니까? 누군가는 주로 혼자 있는 것 혹은 소수의 사람들과 있을 때 가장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렇지만 회사 생활이란 어떻죠? 예, 소수의 사람들이 있지 않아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 그리고 오늘 처음 보는 사람들과 표정 관리를 하면서 일을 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라면 이 환경을 계속 견뎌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어려운 걸 계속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욕구와 스트레스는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피곤하다, 집에 가서 얼른 이제 뻗고 싶다. 사람들의 욕구를 크게 네 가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수의 사람들 혹은 혼자 있는 것을 좀 원하는 분들이 이제 블루라는 욕구를 가진 분들이고요. 많은 특징이 있지만 대표적인 걸 꼽는다면요. 그리고 빨강 욕구는 조금 이렇게 빠르게 일 처리를 해주기를 원하는 게 있어요. 상황도 빨리 진척이 되기를 원하고요. 노랑 욕구를 가진 분들은 일관성, 언행일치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해요. 말의 앞뒤가 맞아야 되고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되는 그 부분이 중요한 분들입니다. 초록 욕구를 가진 분들은 좀 관심을 기반으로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 그러니까 잘한 부분 잘했다고 해주고 좀 개발이 필요한 부분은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피드백 자체를 원하는 사람들인 거죠. 이 욕구를 모르면요, 이걸 지켜주지 않는 사람과 환경에 계속 나를 노출시켰을 때 나는 이제 예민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스트레스 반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나에게 중요한 것을 알고 그것을 의식적으로 해주면 스트레스를 선제적으로 관리하는 것과 같은 말이 됩니다. 대인관계에서 중요시 여긴 요소가 한 개인 사람도 있지만 두세 개인 사람도 있거든요. 그럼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다소 까다롭 초록과 파랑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떨 때 혼자 있기를 원해요. 그런데 어떨 때는 같이 어울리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가 공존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어떨 때는 나만 할 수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 어떻게 될까요? 타이밍이 계속 안 맞으면 저 사람 나한테 왜 이래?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타인은요, 붕해처럼 그걸 보통 맞춰야 돼요. 지금 혼자 있고 싶습니다. 저 지금 같이 어울리고 싶습니다. 이렇게만 표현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나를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순간순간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걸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멈춤이 필요한 거죠. 일만 하지 말고 놀지만 말고, 나와 대화하는 시간. 혼자 있기를 원해. 그러면 주변인에게 그런 이제 마음을 표현하면서 혼자 있는 시간을 확보하면 되는 거고요. 중요한 친구의 결혼식에 가거나 하는 일정을 소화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조금 마음이 어려운데 지금 오늘 일정을 사실 소화하는 거거든. 나 사실 좀 끝나고 밥도 안 먹고 그냥 조금 집에 와서 쉬고 싶어. 오늘은 나 좀 그렇게 보내도 될까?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모른 채로 좀 예민하게 굴게 되죠. 가까운 사람일수록 일과 이제 개인적 관계에서 나를 조금 드러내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버크만 진단을 해보면요, 결과를 딱 봤을 때 크게 놀랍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20, 30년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내가 대부분 뭘 원하고 뭘 좋아하고 뭘 잘하는지 알거든요. 다만 세련되고 구체적인 언어로 나를 표현해줘요. 그래서 내가 나와 소통하기가 좀 편하고 남과 소통할 때 좀 언어적 지원을 받는 느낌이거든요. 자기 표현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